두 번째 순서는 사업 강의 시간입니다. 이분은 평범한 가정주부에서 유사나를 만나 시간적, 경제적, 무엇보다 건강의 자유를 누리고 계신 분입니다. 항상 밝은 긍정 에너지가 넘치는 그녀, 안언령 강사님을 큰 박수와 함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가, 아, 네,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안원영입니다. 오늘 비염 강의 들으시니까 어떠세요? 저녁에 숨 잘 쉬실 것 같은 <laughs> 느낌 드시나요? 네, 저도 사실은 비염이 굉장히 저희 집에서 화두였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비염을 자꾸 이렇게 알리게 되더라고요. 네, 숨을 못 쉰다는 게 어떤 건지 아니까 숨쉬기 힘든 친구들 보면 그냥 말이 계속 나오고 그런 경험이 굉장히 있어서 오늘 강의 다시 듣는데 그때 생각이 좀 많이 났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설명을 조금 해드리고 싶은 거는 유사나라고 하는 회사를 설명하는 것도 좀 있겠지만 저희가 영양제를 먹는데 다 돈 주고 사서 드시잖아요. 근데 좀 공짜로 먹는 방법을 조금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음. 어, 이렇게 지금 많은 질환들이 보이시죠? 뭐 역류성 식도염, 장염, 소화불량, 아토피, 여드름, 인대 파열, 방광염 엄청나게 많은데 누가 보면은 그냥 종합병원인지 아시겠지만 저의 얘기를 조금 하자면 제가 집에 남편이 한 명이 있고요. 딸도 두 명이 있습니다. 저희 사 인 가족이 앓았던 질병이에요. <laughs> 너무 심하더라고요. 저도 적다 보니까 부끄러워서 더 못 적겠더라고요. 사실 이거보다 더 많이 있었거든요. 어, 대충 이렇게 세어보니까 한 열다섯 가지에서 열여섯 가지 정도 이렇게 질환을 앓고 있는데, 근데 사실은 저희 집뿐만이 아니고 요즘 현대인들 거의 사 인 가족 정도면은 이 정도 질환은 다 갖고 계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일 끝에 이제 이렇게 비염. <laughs> 네. 비염, 정말 너무너무 답답한 비염. 아까 앞서서 나셨던, 말씀하셨던 강사님도 그렇지만 저 같은 경우에도 큰애가 태어나자마자 아토피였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까지 저희 애보다 심한 아토피인 애를 본 적이 없습니다. 어, 태어나자마자 아토피여가지고 얼굴이 사실은 껍질이 없었어요. 피부가 없었어요. 항상 이 피부가 오픈되어 있으니까 진물이 계속 흐르는 거예요. 아기 때부터. 그래서 제가 안을 수도 없고 놓을 수도 없고, 네, 그런 상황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뭐 먹는 것도 마, 마찬가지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 애 같은 경우에는 알러지를 넘어서 가지고 어, 예, 기도가 붓고 에피펜, 그러니까 아까 주사 얘기하시죠. 주사를 항상 들고 다녔었어야 돼요. 아기 때부터 주사를 항상 들고 다니고 어린이집에도 놔뒀어야 되고 집에도 놔둬야 되고 어, 그렇게 조금 많이 심할 정도로 한번 제가 그런 경험이 있다 보니까 너무 겁이 나더라고요. 어, 아기가 한 이십 개월, 삼십 개월 그 정도밖에 안 됐는데 갑자기 붓기 시작하면서 어, 지금은 웃으면서 말을 할 수 있는데 그때는 구멍이란 구멍은 없어졌어요. 애가. 갑자기 부어가지고. 어, 그때 제가 둘째를 임신을 하고 있었는데 걔를 데리고 어떻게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네, 그런 상황이 생겨서 아까 강의를 듣는데 갑자기 좀 그때 생각이 나가지고 제가 마음이 조금 그랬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어, <laughs> 이런 얘기하면은 무슨 만병통치약이나 싶겠지만 여기 있는 게 정말 저희 집에서 다 사라졌어요. 네, 정말 하나도 가지고 있는 게 없고 다 사라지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서서 이런 강의를 할 수 있는 이런, 이런 상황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어, 제품을 이렇게 먹다 보면은 그런 거 있잖아요. 제가 먹었습니다. 먹었는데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데 입 닫고 자기만 먹는 분도 계세요. 그죠? <laughs> 제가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말을 잘 이렇게 어, 이거 좋더라, 저게 좋더라. 저는 그런 성격이 잘 못 됐었거든요. 근데 옆에서 물어보시더라고요. 가까이에 있는 분들은 저희 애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제가 얼마나 거의 누워있는 정도로 이렇게 몸이 굉장히 안 좋았거든요. 근데 제가 막 빨빨거리고 다니고 하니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소개를 하고 싶지 않은데 물어봐서 소개를 했어요, 저는. 어, 그렇게 되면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캐시백이라는 돈이 조금씩 조금씩 생기는 거예요. 네, 아까 설명하셨던 것처럼 저는 그냥 평범한 가정주부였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캐시백이란 거에 대해서도 조금 더 말씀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자, 캐시백 하면은 어떤 거냐면 돈을 돌려받는다는 거거든요. 내가 물건을 샀는데 그냥 돈을 누가 준다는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오, 이번 주지 오늘 좀 괜찮은데 이번 주 날씨가 좀 많이 안 좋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인분하고 우동을 먹으러 갔습니다. <laughs> 우동을 먹으러 갔는데 우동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 집을 자주 가진 않지만 우동이 생각나면 저는 꼭 그 집을 가거든요. 그리고 누가 우동이 먹고 싶다 그러면 꼭 그 집을 추천을 합니다, 저는. 근데 그렇게 추천을 하고 제가 가서 소비를 하죠, 이렇게. 예. 우동을 사 먹어요. 사 먹는데 사 먹고 나면 저는 어떻게 해요? 맛있으면 야, 같이 가자 소리 하죠. 그리고 먹다가 어때요? 어, 누구랑 같이 와봐야겠다 이런 느낌 주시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소개라는 걸 하게 돼요. 예. 근데 우동집 사장님은 저에게 돈을 주시진 않으시더라고요. <laughs> 소개를 많이 했지만 돈을 주시진 않으신데, 뭐 가끔씩 뭐 음료수를 서비스로 주신다거나 아니면 그냥 이렇게 뭐 조금 제, 어, 뭐 다른 뭐 그 메뉴를 또 서비스로 주신다거나 요 정도까지 하시고 감사하다 고맙다 소리까지는 받아봤지만 제가 돈은 받지는 않았었거든요. 근데 제가 앞서서 말했던 그렇게 많은 질환들이 저희 집에서 없어지고 나니까 저에게는 이렇게 소득이란 게 생겼어요.
네. 사실은 그냥 캐시백이라 그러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마트 가면은 뭐 적립하잖아요. 그죠? 뭐 몇 퍼센트 주겠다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요즘은 거의 온라인 쇼핑을 많이 하기 때문에 온라인 쇼핑몰에 제가 가입을 하게 되면 어때요? 바로 적립금 형식으로 돈을 주세요. 그리고 친구를 한 명 소개를 하게 되면 뭐 만 원을 주겠다, 이만 원을 주겠다. 요즘 쇼핑몰이 그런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캐시백 받는 게 사실은 저희가 굉장히 익숙한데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네트워크 마케팅에 영양제는 소개하려고 그러면 입이 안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어, 대부분 그러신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예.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어, 앞서서 만들었던 여기 이 유사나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은, 자, 천구백구십이 년에 유사나 헬스 사이언스라는 이름으로 창립을 하게 됩니다. 회사는 미국에 있는 유타주라고 하는 솔트레이크 시티에 있고요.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예, 전경이, 이게 회사 전경이거든요. 회사가 특이한 게 저는 어떤 거였냐면은, 보통은 제품을 저희가 이렇게 사게 되면은 다른 데서 만들고 파는 사람도 따로고 그러잖아요. 근데 유사나 같은 경우에는 어, 재료를 들고 회사 안에 들어가면은 나중에 이렇게 제품이 만들어져서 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저는 그게 너무너무 놀랬습니다. 어, 중간 과정이 하나도 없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 어, 이 회사 그럼 괜찮네. 아, 이렇게 괜찮으니까 내가 몸이 좋아졌나 보다. 야, 그런 느낌을 제가 가질 수 있었고, 이번에 팔월 달에 또 회사 잘 있나 한번 또 보러 갈 거거든요. 그래서 <laughs> 예, 갔다 오면은 회사 잘 있었는지 제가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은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유사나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브랜드라고 하는데 어, 삼십 년 정도 됐어요. 근데 처음 들어보셨다는 분도 아직까지 많으시더라고요. 그러면은 삼십 년간 이십사 개국에 지금 진출을 하고 있는데, 자, 어디서 만들어졌냐면, 예, 미국에서 천구백구십이 년에 생겼어요. 삼십 년이나 됐습니다. 삼십 년 더 됐나? 그죠? 삼십 년 딱 됐네요. 그죠? 그런데 한국에는 그럼 몇 년도에 들어왔냐? 이천삼 년도에 들어왔어요. 꽤 오래됐습니다. 거의 이십 년 가까이 되어 있는 그런 회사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왜 말씀드리냐면, 저는 어, 결혼을 하고 해외에서 조금 오래 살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음, 아까 이렇게 말씀드린 거죠. 제 주위에 있는 분들이 많이 친한 분들은 해외 거주를 하고 계세요. 예, 그래서 제가 전화를 했죠. 언니야, 비염이 우리 애가 없어졌다. 정말? 그게 뭐야? 그러면서 미국에 계신 지인들이 제품을 드시기 시작하셨어요. 근데 그 제품을 드시는데 제품만 드시는 게 아니고 그분들이 드시는 만큼 저한테 캐시백의 형태로 계속해서 찾아서 저한테 돈이 되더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얘기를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고, 사실 지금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국에 살고 있지만 저희 자식들이나 자녀들이나 또 뭐 친척분들 한 다리 건너는 지금 다 외국에 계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네. 그리고 그런 분들에게 제가 아까 소개해 주셨던 비염을 먹고 비염이 정말 괜찮아졌어. 병원을 갈 필요도 없어. 그러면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당연히 그 괜찮다는 말이 나오거든요. 예, 그렇게 해서 소개를 소개를 하는, 예, 그런 걸로 해가지고 오늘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고, 근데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우동집은 잘 소개를 할 수 있지만 네트워크 마케팅에 있는 영양제는 소개를 못 하겠더라. 자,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데 그런 얘기를 들어보면 어떠냐면 대부분이 그냥 네트워크 마케팅이 싫대요. 근데 그런 분들이 그렇게 말도 안, 다단계 싫다고 얘기하세요. 어, 다단계 싫고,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듣기도 싫고, 아 그래도 한번 들어봐, 아 됐다. <laughs> 이렇게 하면서 말도 못 꺼내게 하는 분도 사실은 아직도 있으시더라고요. 요즘 영양제는 영양제를 왜 먹어야 되는지 뭐 생각 안 하셔도 코로나 때문에 영양제는 다 드셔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면역도 옮겨, 올려야 된다 생각하시기 때문에 약국 가서도 드시고 홈쇼핑에도 채널만 바꾸면 다 영양제 얘기밖에 안 나오세요. 그럼 십이 개월 할부 끊어가지고 이만큼씩 사세요. 사가지고 다 못 드시니까 선물로 나눠드리세요. 근데 먹었는데 먹었는데 그 제품을 왜 안 드세요? 여쭤보니까 먹어도 뭐 잘 모르겠더라. 이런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먹었는데 정말 너무너무 좋아지면 계속 드시겠죠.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해서 먹은 거였거든요. 그 전에 다른 제품을 다 저희도 많이 먹어봤는데 어, 제가 독일에서도 살고 미국에서 살았거든요. 굉장히 선진국에 살았잖아요. 음, 그래서 영양제가 너무너무 많이 있는 나라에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효과를 본 건 별로 없었었어요. 효과를 본 게 없으니까 영양제에 대해서 그렇게 이렇게 신뢰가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제품을 소개시켜 주신 분이 이거 먹어봐봐. 진짜 좋아했을 때 하, 진짜 좋을까? 이런 마음을 다시 먹었습니다. 오늘 강의를 들으시면서도 아마 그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으세요. 뭐 저거 먹는다고 비염이 낫겠나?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실 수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관절염 때문에 걷지를 못하게 되니까 막다른 골목까지 오니까 아, 그래 그거라도 한번 먹어보자 싶어서 먹었었거든요. 자, 그러면은 네트워크 마케팅 싫어. 어, 나는 뭐 그거 자꾸 아, 나보고 어디 와서 이런 데 와가지고 자꾸 사업 설명 들으라는 것도 싫고 <laughs> 어디 가자 가자 하는 거 싫다. 어, 그리고 자꾸 사람을 소개해라 소개해라 이것도 싫다. 나는 아는 사람도 없다. 나는 말도 못하기 때문에 누구한테 팔지도 못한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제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한 세 가지 정도로 이렇게 조금 간추려지더라고요. 그 세 가지 정도가 어떤 거냐. 네트워크 마케팅이 왜 싫으냐. 이렇게 여쭤보니까 네, 그것이 알고 싶다. 윗사람만 돈 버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윗사람만 돈 벌잖아. 근데 직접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신데 어떤 분들은 속으로만 딱 생각하고 계세요. 웃기네 하면서 위에 사람만 돈 버는데 하면서 그거 입 딱 다물고 아무 말도 안 하세요. 그냥. 예. 그래서 윗사람만 돈 버는 거 아닌가요? 아니니까 제가 여기다 올려놨겠죠. 그죠? 두 번째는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 그거 사재기 많이 하던데. 내 보니까 옆에 보니까 어, 집집마다 방방마다 막 제품이 이렇게 쌓여 있더라. 사재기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그리고 세 번째, 제일 중요한 겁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안 하는 이유. 돈 버는 사람 한 명도 못 봤다요.
뭐 윗사람은 돈 벌던 사재기를 하다 어쨌든 내가 돈을 벌면 할 텐데 내 주위에 돈을 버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고 돈을 벌기는커녕 쫄딱 망했다더라. 이런 얘기가 정말 심심찮게 많이 들려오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나는 네트워크 마케팅은 하지 않을 거다. 캐시백 필요 없다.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냥 제품만 먹어도 캐시백을 해서 돈을 준다고 하는데도 어, 이렇게 뒷걸음질 치는 네, 그런 상황이 오는데 오늘 여기서 요 세 가지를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조금 설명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윗사람은 돈 버는 거 아닌가요? 동그라미 딱 보니까 그냥 싫으시죠? <laughs> 제가 피피티 만들다가 엄청 고민을 했는데 이렇게 아니면 설명을 하기가 어려워가지고 제가 어쩔 수 없이 동그라미를 그렸습니다. 네모를 하려고 하다가 그 동그라미가 나와서 어, 저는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해독이라는 걸로 예, 유사나를 알게 됐어요. 근데 해독을 해서 제가 몸이 좋아졌는데 갑자기 저한테 가게를 세 개 준다고 하더라고요. 가게를 세 개를 준다고 그냥 좋더라고. 그냥 그냥 준다는데 뭐. 예, 준다는데 요즘 가게 어디 가서 하나 차리려고 그래도 최소 오천만 원에서 이억까지는 들잖아요. 근데 세 개나 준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럼 세 개를 다 덜렁 받았습니다. 예, 핸드폰으로. 예, 핸드폰에 사, 가게 세 개가 생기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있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 지인이 물어보고 저에게 어, 비염 진짜 괜찮아졌어? 그럼 나도 한번 먹어볼게. 그리고 제가 이제 멀리 있는 뭐 미국에 있는 언니나 독일에 있는 언니들한테 언니야 비염 진짜 좋아졌어. 나 관절염 진짜 좋아졌어. 그렇게 하니까 어 그래? 그럼 나도 한번 먹어볼래. 이렇게 소개를 소개인 듯이 소개 아닌 듯이 이렇게 제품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에게 캐시백이라는 게 쌓였어요. 캐시백이 캐시백 수준이 아닌 돈을 많이 벌게 되더라고요. 생각보다 많이. 예, 다들 생각하시는 돈이 다르니까. 그런데 그 돈이 계속 쌓여서 쌓여서 많이 벌다 보니까 회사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저에게 이렇게 가게를 더 주더라고요. 아니, 세 개도 됐는데 세 개를 더 준대요. 어, 진짜로요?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근데 한 가지 규칙이 있었어요. 회사에서 말하는 규칙이. 가게가 하나 더 생기는데 이거는 너랑 같이 일하는 사람, 너랑 너처럼 같이 캐시백을 받아가면서 제품을 먹고 있는 사람 하부에 가가지고 거기다 배치를 해야 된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제가 위에서만 계속 돈을 벌고 있는 게 아니고 저랑 같이 일하는 분들하고 그 일하는 분들 하부로 내려가서 같이 예, 또 일을 하면서 소개를 하면서 돈을 버는 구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거는 사실 지금 설명하기에는 너무 길어가지고요. 오늘 같이 오신 분들께 조금 설명을 또 자세하게 들으면은 예, 좋겠습니다. 윗사람만 돈 버는 구조는 아닌 거, 예, 여기까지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사재기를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라는 게 있어요. 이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네트워크 마케팅은 그런 게 있어요. 제가 있으면 구조적으로 두 명을 소개하는 것도 있고 세 명을 소개하는 것도 있고 이렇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세 가지를 이렇게 소개를, 어, 예를 들어놨는데 세 개를 소개하는 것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비율 적용이라는 게 있어요. 다 오 대 삼 대 일로 사람의 명수를 맞추든지, 예를 들어서 다섯 명을 소개했어요. 그러면 세 명을 소개하고 한 명을 소개해서 오 대 삼 대 일이 돼야지 돈을 준다는 거예요. 뭐 다섯 명, 뭐 세 명, 한 명은 다 합해서 아홉 명이니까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 근데 하다 보면은 오백 명, 삼백 명, 백 명을 맞춰야 돼요. 좀 힘들죠. 주위에 그러신 분들 계시죠. 네트워크 마케팅 하고 계신데 오셔가지고 제품 안 먹어도 된다. 회원가입만 해줘. 그런 분들, 어, 회원가입만 딱 한 번만 해줘. 명수를 맞춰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런 분들은. 예. 명수를 맞추거나 아니면 매출을 맞추는 경우도 있어요. 오백만 원, 삼백만 원, 백만 원. 오천만 원, 삼천만 원, 천만 원 이렇게 맞춰야 되는 거죠. 오천만 원, 삼천만 원 어떻게 맞췄는데 천만 원을 못 맞춰가지고 제가 구백만 원밖에 못했어요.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을 더 하지 않으면 그날, 그 달은 소득이 없는 거예요. 수당을 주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은 심리적으로 어떠세요? 백만 원, 아, 진짜 좀 많긴 한데 어차피 써야 되고 엄마도 먹어야 되고 누구한테 선물도 주고 그냥 백만 원 살까? 그러면서 이 사재기라는 게 발생을 하는데, 사재기라는 게 사실은 어떤 거냐면 그냥 우리가 물건을 사는 게 아니고 필요 없는데 사서 재워놓는 게 사재기잖아요. 음, 그런 비율 적용이 있는 회사는 사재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은 어떤 회사는 뭐 이 대 일을 맞춰야 된다, 일 대 일을 꼭 맞춰준다, 이렇게 하는 회사가 있고, 자, 두 번째는 이렇게 세대 제한이라는 이런 거를 걸어놓는 회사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제가 유사나 이 설명을 듣고 비염? 진짜? 나도 그럼 한번 해볼까? 비염을 좋은 걸 한번 줘봐봐 이래가지고 사셨어요. 처음에는 사시잖아요. 그죠? 사셨는데 사고 나서 보니까 너는 오늘 유사나에 회원 등록을 했으니까 삼 퍼센트만 줄게. 캐시백을 삼 퍼센트만 준다는 거예요. 근데 한 십 년 하신 분들은 오래 하셨고 잘하셨으니까 이십일 퍼센트를 준다는 거죠. 그럼 지금 하신 분들은 어떤 느낌 드세요? 아니 똑같이 하는데 저 사람은 이십일 퍼센트 가져가고 나는 삼 퍼센트 가져가고 기분이 살짝 나쁘거든요. 그러면은 조금 욕심이 있고 캐시백이 아니고 돈을 좀 많이 벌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사재입니다. 사재여서 퍼센테이지를 높여요. 네. 삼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가고 싶고요. 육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 받고 싶고, 구 퍼센트 받으면 십이 퍼센트 받고 싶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사재기가, 어, 발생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럼 유사나는 그러면 세대 제한이 없냐? 네, 유사나는 똑같이 이십 퍼센트입니다. 오늘 제품을 드셨던, 어, 삼십 년 전에 회사가 생겼잖아요. 삼십 년 전에 회사가 생기자마자 유사나를 드신 분이던 똑같이 이십 퍼센트의 수당을 가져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런 게 있어요. 정해진 포인트에만 내가 수당을 줄게. 자, 천 포인트에만 수당을 주겠어. 이천 포인트 딱 돼야 수당을 주겠어. 그런데 자, 천 포인트가 아니고 내가 구백 포인트를 했어요.
수당을 못 받는 거죠. 구백 포인트 했는데 어, 내가 진짜 열심히 해서 구백 포인트를 했는데 수당을 못 받아요. 그러면 그 백 포인트 때문에 또 하, 사재기를 하든지 아니면은 주위에 있는 분한테 연락을 하죠. 있잖아, 내가 포인트 좀 모자란데. 어, 이런 아쉬운 소리를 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그런 구조가 있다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이천 포인트 수당을 주는데 천팔백 포인트를 했습니다. 그러면 천 포인트에 해당하는 수당만 준다는 거거든요. 이백 포인트 살 것 같아요. 저 같아도. <laughs> 돈을 받아야 되니까 이런 마음이 사람인지라 그런 마음이 들 것 같다고요. 회사에서는 사재기를 하라 이렇게 하라 하는 건 없어요. 근데 이렇게 보상 플랜, 돈을 주는 구조 안에서 이런 사재기 요소들이 계속해서 있다는 거, 예, 이렇지 않은 회사가 예, <laughs> 유사나 헬스사이언스, 예, 제가 지금 어, 공정하게 캐시백을 받고 있는 예, 그런 회사입니다. 자, 세 번째 보면은 아까 말씀드렸죠. 돈 버는 사람 한 명도 못 봤어요. 저는 많이 봤는데 제가 저 사람 얼마 번다 얼마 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유사나 같은 경우에는 수요일마다 돈 버는 사람이 이렇게 많이 생겼어요 하고 축하를 하는 그런 게 나와요. 이렇게 예, 뭐 이렇게 뭐 빌더, 아, 이쪽으로 지금 안, 안 띄어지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여기 이렇게 보면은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수당을 받아가고 계시거든요. 예, 조금 빠르게 빠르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이 정도 빌더라는 직급을 가져가시는 분들은 한 달에 지금 환율이 한 천삼백 원 되니까 한 달에 한 백삼십만 원 정도 받아가시는 분들이세요. 굉장히 많죠. 이번 주 수요일, 이번 주 한 주에만 이렇게 많이 나온 거예요. 예, 계속해서 했었던 게 아니고 이번 주 한 주에만 이렇게 이렇게 많은 분들이 나오셨고, 자, 이제 어치버라는 이 정도까지 가게 되면은 한 주에 사백 불이니까 대충 한 오십만 원 정도 되거든요. 한 주입니다. 유사나 주급을 주는 회사니까. 그럼 한 달이면은 이백만 원 좀 넘겠죠. 예, 이렇게 받아가시는 분들, 예, 계속해서 어, 이렇게 돈을 더 많이 받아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디렉터 같은 경우에는 한 주에 육백 불, 예, 그리고 브론즈 같은 경우에는 한 주에 팔백 불, 천 불 이상인 분들은 제가 넣질 않았어요. 천 불 이상인 분들은 너무 많다는 생각이 드실까 싶어가지고. <laughs> 예, 이렇게 돈을 벌어 가시는 분들이 사실은 나는 아니고 내 바로 옆에는 없지만 이렇게 많은 분들이 매 주마다 이렇게 돈을 어떻게 해요? 그냥 소개해서 어, 소개를 하니까 이렇게 캐시백을 회사에서 이십 퍼센트씩 이렇게 주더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런 말씀을 갖다가 정확하게 좀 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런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러면은 예.
아, 여기서 이제 오늘 제가 하이라이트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영양제를 공짜로 먹어볼까요? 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제일 위에 있는 사람이, 예, 제일 위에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한 사람을 적어야 돼서 저라고 생각을 할게요. 제가 비염을 이제 애들이 먹고 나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그런 거 있잖아요. 아까 말씀드리지만 부모 둘이서 알러지가 있으면 애가 칠십오 퍼센트. 그죠? 저희 집이 그런 집이었거든요. 예, 칠십오 퍼센트가 아니고 백 퍼센트더라고요. 저희는. 백 퍼센트 알러지가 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뭐냐면 가족력이란 말도 있죠. 유전적으로 가족력이 될 수도 있는데 사실은 생활 습관이나 식습관을 같이 하다 보니까 그냥 가족력 같이 그런 질병들을 같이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비염이 있었으면은 저희 부모님이 비염이 있다는 소리예요. 음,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비염이 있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비염이 딱 좋아지자마자 사실은 제일 먼저 엄마한테 먼저 말씀드렸어요. 어른들은 굉장히 힘들어 하시거든요. 정말 맨날 머리가 아프다 그러고 항상 여기 밑에가 이렇게 건조한데 헐어 있어요. 음. 그러니까 맨날 휴지를 아무리 부드러운 걸 써도 항상 이렇게 까칠까칠 하셔가지고 엄마가 너무 힘들어 하셨거든요. 그래서 어머니하고 제가 옆에 우리 애가 얼마나 비염 때문에 고생한지를 아는 지인이 있잖아요. 지인이 물어보더라고요. 요즘 얘 집 병원 안 다니더라. 어, 그래 영양제 먹고 이제 괜찮아. 그래? 진짜? 우리 애도 먹여볼까? 하면서 제가 이렇게 두 명을 소개를 했어요. 딱 두 명이요. 엄마하고 제 옆에 같이 있는 친하게 지내는 친구분한테. 그랬더니 어느 정도냐면 비염을, 어, 비염에 좋은 영양제 조금 그 정도만 들-, 먹었을 때 저한테 이만 원 정도의 캐시백이 들어왔어요. 얼마 아닌 것 같죠? 이만 원 애게 싶죠? 근데 저는 그냥 먹기만 먹었거든요. 우리가 커피숍 가가지고 이렇게 있어도 열 잔을 먹, 도장을 찍어야 한 잔 주잖아요. 근데 한 잔 그거 한 삼천 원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저는 영양제를 먹었는데 우리 애가 좋아졌는데 부모님도 좋아지고 친구도 좋아지는데 이만 원이 저한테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면 똑같이 저희 친정엄마 같은 경우에는 <laughs> 이모한테 전달했어요. 이모가. 음, 왜냐하면 똑같은 체질을 가지고 계시니까 분명히 이모도 엄마처럼 힘들 걸 아시잖아요. 그래서 엄마는 이모하고 또 옆에 계시는 지인분한테 또 똑같이 소개를 해요. 소개인데 소개 아닌 소개 같은, 예. 어, 그런 걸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제 친구도 그렇죠. 제 친구도 어, 자기 친구 같은 경우는 동생한테 전달을 했더라고요. 예, 동생한테 전달을 하고 또 옆에 있는 지인에게 전달하고 이 정도 되니까 저는 육만 원이라는 돈이 저한테 캐시백으로 들어와요. 근데 여기서 조금 주목을 해야 될 게 뭐냐면 저만 돈을 번 게 아니에요. 이때쯤 되면. 저희 친정 어머니하고 제 친구가 이만 원씩 받아가는 거예요.
저만 육만 원 받아가는 게 아니에요. 어, 재미가 나더라고요. 어, 나만 돈을 캐시백 받는 거 알았는데 그게 아닌 거야. 그러면 여기서 또 이모랑 친구랑 내 친구의 뭐 동생이랑 친구가 또 이렇게 비염으로 사람을 딱 두 명이요. 저는 지금 엄마하고 친구한테밖에 전달을 안 했거든요. 다른 분들은 잘 몰라요. 어떻게 노동도 밑에까지 내려가면 누가 누군지 모르거든요. 그렇게 했더니 저한테 십사만 원. 십사만 원 정도면은 어, 조금 그래도 돈이 쓸만한 데가 있습니다. 음. 근데 제가 십사만 원 받으면 저희 친정어머니는요 육만 원 받아요. 우리 친정어머니 말고 이모는요 이만 원을 받아요. 너무, 저는 너무 재밌고 좋더라고요. 자, 십사만 원에서 이제부터 이 정도 소개가 되는 경우는 어떠냐면 저는 누가 드시는지 몰라요. 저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분들이 드시고 계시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삼십만 원이라는 예, 캐시백을 받게 되고 저랑 같이 그날 영양제를 드시는 분들이 전부 다 캐시백을 다 받게 되는. 예. 그리고 이렇게 요 정도까지만 할게요. 근데 육십이만 원 정도 벌기가 사실은 어디 밖에 나가가지고 제가 커피숍 가가지고 도장 찍어봐도 육십이만 원 못 벌거든요. 음. 우동집 가가지고 아무리 알려드려도 육천이백 원도 못 벌거든요. 근데 내가 내 건강 지키고 너무 좋아지니까 식구들한테 알리고 그 식구들도 돈을 벌어가고 우리 친정어머니가 너무 재밌어 하세요. 처음에 제가 네트워크 마케팅 한다니까 그, 그렇게 얘기하셨거든요. 우사스럽고로. 어머니가 그러셨어요. 어디서? 아이고 이러면서 말도 꺼내지 마라. 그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아버지가 공무원이셔가지고 이런 쪽으로는 아예 뭐 저희 집안에는 다 공무원 집안이거든요. 그냥 장사를 하시는 분도 없고 사업을 하시는 분도 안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딸이, 큰딸이 그것도 외국까지 갔다 온 애가 무슨 영양제를 한다니까 엄마가 너무 탐탁치 않게 생각하셨어요. 근데 지금은 기가 찹니다. 맨날 전화가 와세요. 어머니. 요 와가지고 설명 좀 해봐봐. <laughs> 어, 근데 그 설명을 좀 해봐봐 해가지고 갔던 분이 어머니께서 이제 성님하고 부르는 분이신데 갔더니 팔십이 세시더라고요. 제품을 드시고 저한테 그러셨어요. 연골 주사 안 맞는다. 내가 달마다 달마다 여기 무릎이 안 좋아가지고 연골 주사를 맞으러 갔는데 연골 주사를 안 맞고 부산에 계시거든요. 부산은 다들 이렇게 지하철 타고 다니세요. 그래서 엘리베이터를 타는데 내가 이제 계단으로 다닌다 얘가. 그 팔십 세 넘으신 분이 저한테 그런 거짓말을 하실 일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게 돈으로도 참 제가 좋은 것도 있지만 그런 얘기 들으셨을 때, 어, 엄마 지인한테 그런 얘기 해주셨을 때 너무 감사한 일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양제를 공짜로 한번 이렇게 먹어보는 거를 간단하게 제가 한번 설명을 해봤습니다. 아마 주위 분들 다 뭐 비염이나 뭐든 있으실 거예요. 음. 근데 주위 분들 챙기기 전에 일단 저부터 한번 드셔보시고요. 어, 괜찮다 싶으면은 소개도 한번 해보시고, 예, 영양제도 공짜로 먹어보시는 기회를 가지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고의 기회를 전해주신 안언령 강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